이쪽이야, 빨리!
로우! 방금 숲에서 도망쳐온 벤더스 못 봤어?
응? 안 그래도 벤더스 일당이 숲에 모여있길래 수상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놓쳐버렸어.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벤더스 녀석이 루벤 숲에 있던 엘의 조각을 가지고 달아났어! 빨리!
뭐라고? 이거 정말 큰일인데? 지금부터라도 추적하려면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아. 어서 루벤 마을로 가자.
귀찮아지는데? 너 때문이라고. 아, 이 꼬맹이랑 말싸움하지만 않았어도 얼마든지 그 자리에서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벤더스 이 자식, 이 근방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한 도적단 두목이지만 이렇게 큰 사고를 칠 줄은 몰랐어.
어머, 의외로 생긴 것과는 다르게 유명한 도적이었나 보네요.
최근에 노아스의 호수 부근에 못 보던 도적들이 출몰했는데 아마 벤더스 녀석의 도적단이 아닐까 해. 마을로 가는 길에 그 녀석들을 만나면 뭔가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이것 봐, 로우! 이런 걸 찾았어. 도적 한 명이 가지고 있던
정확히는 이 아이샤님이 찾았지.
이 꼬맹이 녀가!
꼬맹? 콩할 만한 게 누구 보고 꼬맹이래? 자, 자, 둘 다 입 다물지 않으면 마을 밖에 발가벗겨서 걸어놓을 거야? 뭐라고 적혀있죠?
이건 벤더스 도적단의 지령서야. 역시 예전부터 이 녀석들은 루벤숲 에레나무에 있는 엘의 조각을 노리고 있었어.
아저씨! 하거스 아저씨! 큰일이야!
이 녀석 엘소드, 어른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그렇게나 얘기를 했는데 말버릇이 그게 뭐냐?
후, 정말이지.
지금 그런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벤더스 녀석이 루벤숲 엘의 조각을 훔쳐서 도망갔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일이? 에레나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엘의 조각은 루벤 마을 상징과도 같은 보물이다. 숲의 식물들에게 보호받고 있지만 소문에 따르면 벤더스는 식물들을 조종하는 목걸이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
마법 아이템을 사용할 정도의 지능은 없어 보였는데 말이야. 누구처럼 뇌에 근육만 차 있었던 게 아니었나?
어쨌든 벤더스를 쫓아가야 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내가 마을 사람 모두에게 일러서 주변 숲과 통행로를 감시할 테니 일단 다시 한번 루벤 숲으로 가 에레나무 근처를 수색해다오. 추적의 눈을 속이기 위해 숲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 두 아가씨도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얼마든지 맡겨두세요.
영감 말대로 벤더스 녀석은 숲에 숨어 있었어. 하지만 자이언트 뽀루가 방해하는 바람에 결국 놓치고 말았어.
이렇게 된 이상 서둘러서 벤더스를 추적할 수밖에 없겠구나. 자, 서두르자.
너 아까부터 계속 맛있는 것만 골라 먹을 거야? 그러니까 키가 안 크는 거라고. 레나 언니를 봐. 얼마나... <laughs> 아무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하다는 거야.
시끄러! 키는 고기만 먹어도 충분히 클 거야!
아, 여기 있었군. 마을 사람들이 벤더스를 수색하다 숲속의 폐허에서 유적들을 훼손하는 다른 도적들을 발견했어. 엘의 폭발 이전 요정들이 살았던 폐허에 나타나 말썽을 피우고 있다는구나. 혹시 벤더스와 관계가 있을지 모르니 유적을 훼손하기 전에 가서 조사해보겠나.
유적이라? 이번엔 무슨 꿍꿍일까요? 자, 다들 얼른 출발하자고.
아직 다 안 먹었는데.
보루무리? 숲에 사는 그 얌전한 동물들이 유적을 어지럽히고 있단 말인가?
얌전하더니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던데.
윌리엄인가 하는 덩치 큰 뽀로 한 마리가 다른 녀석들을 선동해서 도적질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단단히 혼내주고 다신 안 그러겠다는 다짐을 받았지.
그거 잘했구나. 이젠 녀석들이 설치는 일은 없겠지. 하지만 벤더스에 대한 정보를 얻지 못해 어쩌랴.
윌리엄이 아직도 유적에서 도둑질을 하고 있다고요? 엘프 유적은 우리 마을 소중한 관광 재산이에요. 파편 한 조각이라도 도둑맞게 둬선 안 된다고요.
쉬! 들린다고!
아무래도 보루들의 도둑질은 멈추지 않은 모양이야. 유적을 지키기 위해 협조를 부탁해야겠구만.
알았어. 이 몸한테 맡기라고.
감사합니다. 저희 마을의 소중한 유산을 지켜주셨군요.
원래 표정으로 돌아왔어.
벤더스가 엘더 마을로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도 바로 쫓아갔어. 엘더 마을로 가장 빨리 가는 길은 하얀 안개 습지를 통과하는 길인데 거기서 갑자기 거대한 뽀르의 공격을 받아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어.
치, 결국 못 잡았단 말이잖아.
그렇네.
시끄러! 우리도 최선을 다했어.
대신 사과드려요, 로우 씨.
아무튼 그 에이션트 뽀르는 신성한 동물이라 함부로 할 수가 없다고. 하얀 안개 습지의 에이션트 뽀르는 엘의 조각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엘의 힘을 실체화해서 만들어진 동물이라는 전설이 있다네.
엘의 힘으로?
지금 상태로 본다면 분명 엘의 조각이 없어져 이성을 잃고 날뛰는 것이군요.
신성한 동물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자꾸 방해를 하면 어쩔 수가 없지 않은가.
안 돼요. 그 아이는 고대부터 이 숲을 지켜오던 착한 아이예요. 나쁜 건 애를 훔쳐간 도적들이라고요.
사람이 먼저 잘못한 거잖아요.
라고 하는데 해치지 않는 선에서 해결을 해야겠지. 부탁 좀 할 수 있을까? 싸우지 않을 수는 없었지만 이 정도면 된 것.
애네 말이 맞았어. 결국 나쁜 것은 인간이야.
무리한 부탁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엘도 꼭 무사히 되찾으시길 바랄게요.
엘은 아직도 도적들의 손아귀에 있는 모양이야. 수색 중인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에 의하면 노아스 호수 끝에 아직 철수 못한 벤더스 도적단의 잔당들이 있다는구만.
노아스 호수라. 거기서 추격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자자, 누나가 입에 닳도록 말했었지. 이렇게 생각할 시간에 움직이는 게 100번 낫다고.
하, 남매간에 생각하는 게 똑같구만.
어? 이건 도적단의 도주 계획서로군. 어디 보자. 그렇군. 벤더스는 엘더 마을 쪽으로 도주한 것이 틀림없어. 엘더 마을은 우리 지역 교통의 요충지이자 상업적으로 중요한 곳이지. 우리 마을도 엘더 마을로부터 많은 물자를 받고 있고 그 마을의 상단을 이끄는 호프만 씨와는 막역한 사이라네.
상단이라. 상인 길드는 왠지 모르게 정이 안 간단 말이야. 크게 당한 것도 있고.
두 아가씨, 모쪼록 엘소드 녀석을 잘 부탁드립니다. 이래봬도 꽤나 섬세한 녀석이라. <laughs>
됐거든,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저씨. 돌봐야 할 것이 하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요.
아저씨가 호프만? 벤더스란 도적을 알아?
안녕하세요, 호프만 씨. 저희는 루벤 마을의 하거스 아저씨 소개로 왔습니다.
아, 하거스 씨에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이 차라도 대접해야겠습니다.
차는 충분히 마신 것 같은데? 벤더스에 대해 아는 걸 말해줘.
벤더스는 엘더에서도 유명하지요. 최근 루벤 마을뿐만 아니라 각지에서 엘의 조각 강탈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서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할 영주는 언제부턴가 성 안에 틀어박혀 꼼짝도 하지 않고 있고 경비병들 또한 성에서 나오질 않고 있다 보니 상인들의 물자를 노리는 도적들이 기승을 부려 골치를 썩고 있지요.
도적들의 수가 늘어난 것이 이유가 있었구만.
아까 말씀하신 벤더스는 이 일대에서도 유명한 도적단의 두목. 결국 이런 큰일을 저질렀군요. 저희도 벤더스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싶습니다만 원래 상인들의 세계에는 공짜란 게 없지요.
뭐야, 쪼잔하구만. 상인이란 것.
<laughs> 원체 저를 끼고 살아가는 존재들이다 보니.
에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실력을 증명하고 서로 신뢰를 쌓아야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게. 저희 손으로는 어쩔 수 없는 엘더 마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엘더 마을 상인들의 정보망을 총동원해서 밴더스의 행방을 찾도록 하죠.
좋아요. 상단의 정보망은 무시할 게 못 되지. 우리가 발품 팔아서 찾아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게 진행될 거야.
역시 기대했던 대로군요. 엘더 상인들에게 신뢰의 발판을 마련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죠.
<laughs> 뭐, 이 몸한테 맡겨두라고.
뭐지? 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
아시다시피 엘더 마을은 상인들이 주류인 마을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상인들에게는 신뢰관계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뭐야, 아직도 신뢰란 걸 더 쌓아야 한단 말이야?
아닙니다. 마을의 치안이 이런 상황에서 여러 활약을 보여주신 덕에 이미 많은 상인들에게 신뢰를 얻으셨습니다.
<laughs> 이 정도야. 이 몸에겐 준비 운동도 되지 않는다고.
알기 쉬운 애라니까.
은혜를 입었으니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우리 상단의 정보망을 총동원해서 밴더스의 행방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최근 조용하던 숲의 정령들이 난폭해져서 주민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루벤 마을에 엘이 도난당한 직후 발생한 일이라 엘의 조각이나 밴더스와 관계가 없진 않은 듯한데 한번 조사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뭔가 계속 귀찮은 일을 시키는데.
역시 상인들은 얕잡아 볼 수 없다니까.
분노한 숲의 요정과 엔트가 사람을 공격하고 어둠의 존재들이 돌아다닌단 말입니까? 그거 참 이상하군요. 엘의 조각이 없어진 영향이라고만 하기에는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전설로 내려오는 검은 숲의 몬스터 대발생 때의 현상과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둠의 숲에서 어둠의 마법사들을 다수 보셨다고 했었지요. 그들은 과거부터 숲이 어두운 기운에 물들면 나타나는 존재라고 합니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마계라 불리우는 무시무시한 악마의 세계와도 관계가 있는 듯한.
마계라고?
이 누나가 일일이 설명해주기도 힘들다고.
고작 몇 달 먼저 태어난 게 무슨 누나야? 꼬맹이 주제.
세계의 위기. 장로님이 말씀하시던 것이.
아무튼 어둠의 마법사들이 숲 어딘가에 숨어서 사악한 기운을 흩어놓아 숲속의 요정들과 엔트들을 어둠에 빠뜨린 것이겠지요. 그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좋아, 맡겨두라고.
그들을 해치우셨나요? 감사합니다.
숲을 어지럽히는 녀석들을 가만히 두고 볼 순 없지.
어둠의 기운이 얼마나 뻗쳤을지는 모르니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아, 언제 봐도 활기찬 마을이야. 여유만 있다면 느긋하게 쇼핑하고 싶은데. 거기서 다시 한번 말해봐! 라이트닝 보!
왜? 꼬맹이 보고 꼬맹이라고 한 게 무슨 잘못이야?
여유만 있다면.
아, 마을의 루이첼로부터 밴더스에 관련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안녕, 난 루이첼이라고 해. <laughs> 너희들 얘기는 많이 들었어. 내가 수집한 정보에 의하면 요 근래 원리 기념교에 출몰하는 도적은 새로 흘러들어온 밴더스 도적단의 잔당이라는 소문이야. 어때? 그들과 접촉해보면 밴더스의 은신처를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좋아, 맡겨두라고.
아, 피부가 안 좋아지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 지도 조각들은 밴더스 도적단 은신처 위치를 나타낸 바로 그 지도입니다.
어머!
아하! 역시 이 몸의 감이란 대단하다니까.
무턱대고 달려드는 멍청이의 뒷수습하는 사람들도 생각해달라고.
이것으로 루벤 마을에 엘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와서 기쁘군요. 드디어 밴더스 일당이 숨어있는 곳을 찾았군요.
야, 호프만 씨. 밴더스 일당의 은신처를 찾았다면서.
그렇지 않아도 이분들한테 조사를 부탁할 참이었습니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laughs> 램파드 씨, 이들은 어둠의 숲의 일을 해결해준 실력자들입니다. 신뢰되는 말씀은 좀 삼가해 주십시오.
알았다고. 하지만 못 믿어온 건 어쩔 수 없지. 이봐 너희들. 나조차도 애먹은 녀석이 이 지도에 표시된 밴더스의 동굴에 숨어있다. 특히 이 동굴의 박쥐들을 조심해. 그리고 동굴 깊숙한 곳에 붉은색 자이언트 뽀로는 통상의 뽀로들보다 3배는 빠르다고 하더군.
뭐야? 색이 붉다고 3배 빠르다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어떻습니까, 램파드 씨?
이런 이런. 내가 너희들을 너무 얕봤군. 인정한다. <laughs> 점점 도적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어.
이렇게 도적들이 판을 쳐도 성에서 아무런 조치가 없다는 게 수상한데?
그렇습니다. 엘을 훔친 도적단이 이 마을에 숨어들었는데 경비병들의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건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분명 뒤에 뭔가가 있는 게 분명해.
새삼 달라 보이는데? 엘소드.
증거도 없이 성의 주민이 움직이긴 힘드니 외지인인 너희들이 한번 조사해보지 않겠나.
최근 성으로 통하는 지하수로에서 도적단들을 보았다는 사람이 있어.
벤더스는 원리경과 한패였어.
벤더스가 엘을 훔치게 지시한 것도 원리경이었고 벤더스가 훔친 엘의 조각을 가져간 것도 그 사람이야.
이럴 수가. 지금까지 깜쪽같이 속은 거군.
이놈들, 사태를 더 이상 두고 볼 수는 없다. 행동으로 보여주겠어.
엘의 조각은 원리경이 가지고 있는 게 틀림없어. 성 안으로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해.
내일 아침 당장 사람들을 이끌고 성으로 쳐들어가겠다.
정면 돌파는 위험합니다. 성 안에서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도 모르고 함정이 없다고도 할 수 없으니까요.
측면 돌파! 숨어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거지?
오호?
아무래도 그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군.
측면 돌파라고? 원리성으로 숨어 들어가는 비밀 통로가 지하 수로에 있긴 해. 예전에 사용하던 통로라 아직까지도 통과가 가능한지는 확신하지 못해.
그럼 유효한지 직접 확인하는 수밖에 없군. 통로 안에서 벤더스와 만나 제대로 탐색하지 못했어. 젠장!
예전에 벤더스가 아니었어. 팔까지 기계로 바뀌어서 더 강해졌던데?
큰일이네. 확실한 통로를 파악하지 못하면 램파드 씨가 마을 사람들을 이끌고 성에 침투할 방법이 없어.
확실히 벤더스를 처리하지 못하면 이 작전은 무리야.
힘들겠지만 벤더스를 꼭 처리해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벤더스 녀석 정말 끈질기네. 거기다 기계 팔까지 생기더니.
기계팔이라면 분명히 어딘가 컨트롤할 수 있는 장치가 있을 겁니다.
아, 생각났다! 기계팔을 쓸 때마다 목걸이가 빛나는 것 같긴 했어.
같긴 했어. 제대로 기억하는 거 맞아. 근거는 약하지만 시도해볼 필요는 있어. 이번엔 벤더스의 목걸이를 집중 공략해보자.
에, 피곤해. 겨우 쓰러뜨렸어. 목걸이는 가져왔는데 보통의 목걸이는 아닌 것 같아.
아, 뭔가가 느껴지긴 하지만 마법의 힘은 아니야.
마법도 아니고 단순한 기계의 힘도 아니라면 이건 혹시...
어쨌든 벤더스의 힘이 한풀 꺾인 건 분명해. 이 틈에 벤더스를 단숨에 해치우고 성으로 진입한다.
지하수로의 입구 앞에는 쌍둥이 감시탑이 있어.
수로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쪽의 병사부터 처리해야겠군.
그렇죠. 이쪽을 확실히 처리하지 않으면 지하수로의 안전을 확보할 수 없습니다.
입구 쪽 녀석들을 싹 해치워두었어.
좋아. 이제 성 안으로 진입하는 것만 남았네. 이놈의 영주 가만두지 않을 테다.
뽀루의 도둑질 때문에 성 외곽의 경비가 강화되었다고? 아, 이대로는 잠입작전에 물거품이 되는데.
야생 뽀로들이 이렇게 심한 장난을 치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정말 당황스럽군요.
뭔가 의심 가는 녀석이 하나 있긴 한데.
우선 뽀로의 도둑질을 멈추게 해서 성 외곽으로 경비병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역시나 루벤 마을의 윌리엄 녀석이 뽀르들을 선동하고 있었어.
아, 윌리엄 녀석. 루벤에서 그렇게 골치를 썩이고 여기까지 와서 이런 짓을 저지르다니.
윌리엄이라고? 루벤에서 말썽 피우던 녀석이 여기에 무슨 일로 나타난 거지?
무슨 일로 나타난 건지 관심 없어. 이 녀석 때문에 잠입작전에 차질이 생기게 되어버렸잖아.
진정하십시오, 램파드. 일단은 녀석을 처리해서 뽀로들이 소란을 피우는 걸 막아야 합니다.
좋아! 녀석이 더 이상 소란을 피우게 놔둘 순 없지! 단단히 혼내줄 테다! 윌리엄은 처리했어. 이 몸께서 다시는 못된 짓을 못하게 혼내줬지.
다행이군요. 이제 성 외곽의 경비가 예전으로 돌아갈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윌리엄 녀석을 혼내줬는데도 그 잔당들이 남아서 여전히 소란을 피우고 있어.
골치 아프네. 누가 뽀루가 얌전한 동물이라고 했어?
이들 때문에 결국 성에서는 특별 경비조가 편성되었다는 소문입니다.
보루 잔당들을 확실히 해치워야 성 진입이 조금이라도 수월할 것 같군. 부탁한다.
뽀로 잔당들은 처리했지만 성에서는 지하수로에서의 소란으로 의심이 커져서 경비가 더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잠입작전은 물 건너 간 건가?
으아! 이렇게 되면 정면 돌파다. 쪼잔하게 숨어 들어가는 건 내 성미에 맞지도 않았다고.
오, 아저씨 멋진데! 좋아, 불타오른다! 나도 함께하겠어!
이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피해를 줄이고 싶었지만
알아. 어느 정도의 희생은 감수해야 한다는 거지?
여러분이 성벽 위에서 최대한 전투를 벌여 병력들을 여러분 쪽으로 끌어들이면 그 틈에 저희가 성문을 돌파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 안에서 전투를 시작하면 다시 병사들이 우리 쪽으로 양분될 거야. 그러면 너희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서 원리 영주를 찾아 애를 탈환하는 거다.
쉽지 않을 거야. 부디 몸 조심해.
응, 맡겨두라고.
정말 감사합니다. 성의 병력들을 모두 제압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활약 덕택에 거의 피해 없이 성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월리가 애를 가지고 도망쳐버렸어.
도망쳤다고 단정짓기엔 아직 이릅니다.
성 어딘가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좋아. 마을 주민들과 함께 성을 샅샅이 조사해보도록 하자고.
큰일입니다. 성을 조사하던 마을 사람들이 남아있던 경비병들에게 잡혔다고 합니다. 잔당들을 지휘하는 건 경비대장 베른거트라고 하더군요.
베른거트? 그 녀석 내 용병 시절 동료였지. 실력은 나보다 못해도 꽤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아저씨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는데.
시끄럽다. 그 녀석이 출세에 눈이 먼 녀석이었는데 월리 밑에서 경비대장까지 올랐군.
방심할 수 없는 상대입니다. 마을 사람들을 구해내려면 경비대장의 열쇠가 꼭 필요합니다.
좋아! 열쇠를 찾으면 되는 거지? 마을 사람들이 잡혀가고 꽤 시간이 흘렀으니 서둘러야겠어.
감사합니다. 감금되었던 마을 주민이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왠지 뿌듯한걸?
간만에 활약을 좀 했지. 다들 행복해 보이네. 누나는 잘 있으려나?
다시 한번 월리 녀석을 잡으러 가자고. 우리가 성 주위를 단단히 포위하고 있을 테니 잘 부탁하네.
그런데 원리경이 거대한 기계 거인을 사용하고 있다고요? 설마 그건 나소드?
하지만 나소드는 이미 전설로만 전해질 뿐 대륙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을 텐데?
뭐야 뭐! 그 나소드란 건 대체 뭐지?
너 역사 공부는 하나도 안 했지? 과거 엘리안들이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초과학 기계 문명이라고. 분명 나소드 전쟁 이후에 완전히 사라져 전설로만 전해지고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전설은 아니다. 월리 영주님, 이미 나소드를 연구하고 있었다.
에코 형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건가요?
꽤 예전에 갑자기 나소드의 부품을 들고 찾아와서 이것저것 물어봤어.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지만 에코도 처음 보는 거라 자료만 몇 개 줬다.
이제 모든 것을 알겠군요. 우리가 낸 세금을 나소드 연구에 쏟아붓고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도적들을 시켜 엘을 모았던 거로군요.
월리놈! 영주로서 주민들을 기만한 죗값을 반드시 치르게 해주겠다.
엘은 분명 성의 중앙에 있을 겁니다. 이번엔 꼭 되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원리의 무언의 폭정에 시달려온 주민들도 모두 기뻐할 겁니다.
하지만 결국 원리는 놓쳐버렸어.
어떡해.
악당들은 도망치는 곳 하나는 발군일까?
저희 문제를 해결하시느라 정작 목적이었던 엘을 놓치게 되어서 정말 유감입니다.
하지만 너희들은 엘더 마을의 은인이다. 앞으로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라도 뭐든지 말해.
저희도 엘더 상단의 모든 힘을 다해서 월리의 행방을 찾아보겠습니다.